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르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충격적인 얘기를 좀 들려드릴게요. 만약에 드라마에서 나 살 날이 이제 6개월밖에 안 남았대 이러면 저는 항상 줄줄 우는데요. 네, 만약에 6개월밖에 못 산다 이러면 여러분 어떤 병을 떠올리세요?
백혈병, 폐암이요.
맞죠? 예, 대부분 여러분들은 사실 백혈병도 혈액 종양이거든요. 그래서 혈액암이에요. 그래서 암을 떠올리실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이 병이 당뇨병이야 하면 어떠세요?
너무 슬퍼요. 당뇨병은 약만 먹으면 낫는 병 아닌가요?
그렇죠. 당뇨병이라고 상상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. 그런데 사실 이 당뇨병도 불과 100년 전에는 걸리면 몇 개월 안에 죽는 병이었어요. 정말 불치병이었죠. 무시무시한 병이었죠. 그래서 이 당뇨병이 치료 가능한, 지금은 당뇨병 걸렸다고 나 몇 개월 안에 죽는데, 나 2년 안에 죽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무도 없으시잖아요. 그래서 아무도 이제는 당뇨병이 죽는 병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렇게 된 지가 불과 100년밖에 되지 않았고요. 사실 이 당뇨병에 대한 기록은 기원전 1550년경에 이집트 파피루스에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병은 이제 우리 당뇨병은 영어로 diabetes mellitus라고 하거든요. Diabetes라는 뜻은 흐르다라는 뜻이고요. Mellitus라는 뜻은 꿀이 흐르는 거예요. 꿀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꿀이 흐르는 병이라고 해서 소변을 보면, 이 당뇨 환자들이 소변을 보면 여기 달달하니까 벌레들이 몰려드는 것을 보고 이제 꿀이 흐르는 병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기록은 1500년, 기원전 1500년 전에도 있었지만 치료를 할 수 있기 시작한 지는 100년밖에 되지 않았죠. 그 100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1921년에 벤팅이라는 분이 인슐린이라는 것을 이제 개의 췌장에서 분리하게 돼요. 네, 사실 이 인슐린이 발견되기 전에는 이 1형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몸에서 인슐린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 병이거든요. 그래서 이 1형 당뇨병이 발병되면 이 어린이들이 발병되고 2주에서 1년 이내에 죽었던 그런 병이었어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어린이들을 보면요, 인슐린을 치료받기 전에는 완전히 깍 말랐잖아요. 이렇게 말라서 이제 몇 개월을 못 버티고 이렇게 죽어가는 병이었는데요. 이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인슐린을 치료받은 지 2개월 만에 통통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인슐린을 최초로 치료받았다고 하는 여러 어린이들 중에서 이제 유명한 사람이 레오날드 톰슨 경인데요. 이 톰슨 경은 아마 벤팅이 조금만 인슐린을 늦게 발견했으면 죽었겠죠. 그런데 이 인슐린 치료를 받고 무려 13년이나 더 살고 27살에 폐렴으로 죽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인슐린의 발견은 굉장히 중요한 발견이었고요. 이 레오날드 톰슨 경의 사진을 보시면 인슐린 치료 전에 꽉 말랐다가 통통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에이, 그거는 1형 당뇨병 말이잖아. 2형 당뇨병은 몸에서 인슐린이 좀 나오잖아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2형 당뇨병은 원래 죽는 병 아니잖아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2형 당뇨병도 마찬가지입니다. 결국은 진행을 하게 되면은 1형 당뇨병처럼 돼서 인슐린이 결국은 안 나오게 돼서 1형 당뇨병과 비슷한 형태로 결국은 죽게 되는 병이에요. 그래서 이 인슐린을 발견하기 전에는 지금도 미국에 가면 하버드에 굉장히 유명한 당뇨병 센터가 있는데 조슬린 센터가 있거든요. 이 당시에 굉장히 유명했던 이 당뇨병 학자들의 치료법이 뭐였었냐면요, 결국은 굶기는 거였어요. 하루에 400칼로리 이하로 극도로 제한을 시키고 그리고 운동을 시키는 방법이었어요. 그러니까 안 먹으면서 운동하니까요, 결국 굶어서 죽거나 말라서 죽거나 그런 병이었어요. 몇 년 버티지 못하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그래프를 보시면은 당뇨병 환자에서 인슐린이 발견된 이후에 수명이 얼마나 늘어나는가를 볼 수가 있는데요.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인슐린이 없었던 1890년대에는 당뇨병을 진단받고 만약에 50세에 진단받았으면 한 8년 지나면은 돌아가셨어요. 그리고 30대에 진단받으면 4년 정도 있으면은 죽었고, 10대에 진단받으면 1년 정도 있으면은 이제 결국 사망하게 되는 그런 병이었어요. 그리고 이 인슐린을 발견한 이후에 1945년에는 기대 여명이 많이 늘게 됐죠. 이제는 여러분들 중에 당뇨병이 걸려서 내가 시한부 인생이다, 얼마 못 살고 죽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. 지금 이제 2020년대인데요. 이제는 당뇨병 인슐린뿐만 아니라 당뇨병 치료제가 많이 발명이 돼서요. 지금은 2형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약을 쓰시다가 인슐린도 썼다가 끊을 수 있고, 인슐린을 자유자재로 일찍 썼다가 끊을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치료법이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당뇨병을 이제 불치의 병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가 혼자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생각하시는데요. 그건 아니고 어디까지나 당뇨병도 병이기 때문에 약을 빨리 쓰실수록 당뇨병이 없는 사람이랑 똑같이 정상혈당을 유지하면서 건강하게 사실 수 있어요.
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이 인슐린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아요. 그래서 사실은 올해가 인슐린을 발견한 지 100주년이 되는 해예요. 벤팅이 1921년에 이 인슐린을 발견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인슐린에 대한 캠페인을 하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대한당뇨병학회에서 하고 있는 인슐린 캠페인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인슐린을 치료한 좋은 사례가 있으면요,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대상에게는 200만 원의 상금을 드린답니다. 그래서 자세한 것은 이 대한당뇨병학회 홈페이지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재밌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인슐린에 대해서 제가 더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